지금은 기후 비상사태, 대구시는 더 적극적으로 탄소 감축 실행하라. 오늘은 52번째 지구의 날이다. 날이 갈수록 지구는 뜨거워지고 있고 대구 역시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 절기로는 봄인데 기온이 28도를 넘는 날도 있다. 여름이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봄이다. 2020년 환경부에서 발표한 최근 50년간 전국 폭염일수 조사를 보면 대구의 폭염일수는 29일로 전국 1등 수준이다. 대구의 폭염일수 증가는 지구가 우리에게 보내는 위험 신호다. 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4년 이내에 사라진다는 전문가들의 예측을 들어본 일이 있는가? 꿀벌 폐사의 원인은 이상기후로 인한 바이러스 발생으로 잠정 결론을 내리고 있다. 먼 나라의 이야기로 알았던 꿀벌 폐사가 올봄 대구 지역 양봉 농가에서 일어났다. 전체의 38.3%인 141호 양봉 농가에서 꿀벌이 사라지는 피해를 겪은 것이다.
교통 부분의 탄소 중립 정책을 보면 전기차 보급이 전부이다. 내연기관 자동차를 줄여도 전기차가 그와 같은 수로 늘어난다면 이것은 탄소 중립 정책이 아니다. 전기는 여전히 화석연료와 핵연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탄소 중립 목표를 이루려면 자동차 중심의 정책에서 벗어나야 한다. 성인이 일정한 속도로 자전거를 탈 때 한 번도 신호를 받지 않고 30분 안에 대구 중심가로 이동할 수 있는 삶을 상상해보자. 교통정책을 자전거 중심으로 설계하고 도로를 개편하면 가능한 일이다. 국민 행복지수가 가장 높다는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다. 탄소 중립으로 인한 산업구조 개편이 이루어지면 특정 산업의 노동자들은 구조조정을 피할 수 없다. 탄소 중립 정책위는 이런 노동자를 위한 직업 재교육 및 생계비용까지 마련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정의로운 산업전환이다. 시민을 대상으로 한 화려한 선포식은 이제 그만하자. 시민은 들러리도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아니다. 대구시가 정말 시민과 함께하는 탄소 중립 도시를 만들고 싶다면 시민의 요구와 목소리를 구체적인 정책으로 만들어 예산과 인력을 배정하라.
우리의 요구, 대구시 의회는.
탄소 중립 선언은 그만하고 구체적인 정책을 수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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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30년까지 2018년 대비 45% 탄소 감축 목표를 위한 이행계획을 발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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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축, 재개발 중단하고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주택 보급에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